어때요?
얼마 안 남았잖아.
지금 딱 열 시 칠 분.
두 게임 차면 끝이네.
아니야, 세 게임도 돼. 한 게임은 거의 십오 분씩 차.
아, 한 게임 더 차고 맞추게 하자.
맞춰? 그래. 뭐 정화 뛸만 한가 보네.
어, 오랜만에 오랜만에 또 그런가?
그러니까 아니 근데
나 빠져도 돼?
좀 뛸 거야?
빠졌어.
용수도 빠질 거야?
어, 왜?
빠져 빠져 그러면 빠져.
왜?
나 신발 좀 갈아 신게. 너 빠질 거지?
근데 왜?
아, 나 아니 그러니까 너 빠지면 나 나갈 때 신발 잠깐 빨리 해, 빨리 해.
몸 좋아.
뭔 소리야?
아니 얘 나는 나간다는 얘기 아니야.
어.
어, 좀이 빠졌잖아. 좀이 빠졌어.
아 그래?
응.
아 나 신발 좀 갈아 신고 온다고.
아, 차에 차에서?
어.
아니 여기.
어, 뭐 없지?
네. 걸로 갔다.
없지? 됐다.
네.
나 수범이 이제 정상인 궤도로 들어왔어.
빨리 쟤 줘.
아, 이제 됐어 이제.
됐어?
어, 깃방맹이 한 대 맞고 정.
너 치기만 하잖아. 너 오늘 몇 번 이겼어? 한 번도 못 이겼어. 한 번 이겼어.
팀이 족구렸다고 해야지.
그러게 상대가 잘 이겼네.
상대가 좋았지. 팀이 네가 족구렸지.
존나 마음에 안 들게.
<laughs> 뒤늦게 성토하네. 아니야, 있었어.
아니고 되는 거야?
와, 야.
아이고.
근데 이제, 이제 처음 신었어? 여기 병신 됐어?
아니 그때 한 번 신고, 아니 원래 아픈 상태에서 찬 건데 다 난 줄 알고 찼는데 뛰니까 아프더라고.
이제 괜찮아?
어, 오늘 괜찮네. 살살살살 뛰, 뛰니까 괜찮네.
아니 난 늘어났어.
야, 이제 저것도 며칠 있으면은 저, 저기 되겠다, 야.
이제 정신 돌아? 어, 이제.
야, 너 운전하고 가냐?
어?
운전하고 갔어?
어? 아, 택시 타고 왔어.
택시 타고 왔대.
아,
갈 때 같이 가면 되잖아.
올라가.
어, 하는 거지, 지금. 보니까. 보니까 지금 하는 거야.
키퍼 갈랐어?
어.
아니, 아니 우리 말이야 우리 우리 말이야 우리.
<laughs> 아니, 우리, 우리. <laughs>
아, 주어를 말해, 주어를. 형, 주어를 말해, 형이.
야야야
왜?
줬잖아.
언제?
방금 찐에서 쳤잖아.
가위바위보. 내 이빠 나 삼빠.
우리가 알아서
나 한 명 골대 앞에 가 있어.
그래.
한 명 골대 앞에 가 있어야 넓어져 운동장이.
우리도 없는데 그렇게.
근데 열심히 뛰어야 돼, 대신.
빠져.
대신 존나 뛰어야 돼.
키 조금 해서 내 헤딩 이길 것 같아.
그래?
어.
하지마.
<laughs>
나이스. 야, 길만 지켜, 길만. 나이스.
어, 맞지, 맞지. 코너야?
어.
아, 씨, 미안해. 씨발. 어디다 주냐?
아이, 뭐 하는 거야? 왜? 아, 뭐야? 아, 진짜.
가만히 있어.
아니 얘 저 심한 거 아니야 이렇게?
알았어.
가자.
야, 당구 내려가야 돼.
까비.
야, 학교에 누가 음료수를 흘려가지고 냄새가 씨.
아, 쏘리. 야, 이 새끼 자꾸 손 나가네? 이 새끼 자꾸 손 나가? 아, 너 안 들어왔어! 아이, 안 들어왔어! 안 들어왔어! 안 들어왔어! 안 들어왔다고! 안 들어왔다고! 안 들어갔다고! 안 들어갔다고! 안 들어갔다고! 안 들어왔어! 좋아, 좋아. 수고 좋았어. 야, 이제 돌려볼 테니까 안, 안 들어갔다고. 안 들어갔다고.
기가 막혔는데.
아이! 그렇지. 가, 숨어 나가, 나 이빠야. 킥, 야. 야, 이 구장에서 저 멋진 골이 잘 나오네. 마, 우리가 많다. 간다, 간다, 간다. 야, 민재 힘, 힘 다 뺐다. 아우.
야! 씨. 야!
아, 씨. 뒷발차기로 넣을 줄 알았지.
오케이. 좋아, 좋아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<laughs> 나이스! 나이스! 야, 수범이 여기서 헤딩만 몇 번인 줄 알아? <laughs>
야, 그냥 벽이 없어.
골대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
벽이랑 몸싸움도 하는데.
삼 번 누구야?
아, 사 번이지.
삼 번 들어가라.
사 번이라고.
그럼 너잖아, 삼 번.
어, 사 번.
아이씨! 삼 번 그 다음에 들어가야지. 씨.
오우, 씨.
없다.
야, 뒤에 있다, 뒤에.
오, 자유킥이다. 잊지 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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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야, 씨, 뭐 안 안 넣냐?
야, 앵준아, 아, 너.
힘이 힘이 바닥에 침 뱉지 마.
아, 그래?
<laughs>
야, 와야 돼. 그냥 와야 돼.
해마! 그렇지. 정아야. 어, 돌아서.
아.
급해, 급해. 봐놔야지. 그렇지. <laughs> 때려.
신경이야 이거? 어. 아, 그러고 있어. 됐다.
다행이다.
어, 옆구리 아파. 뭐야?
아우.
안 돼.
어? 헤딩! 헤딩!
컨트롤. 아이. 아, 씨. 미안해.
여기잖아. 정신 차려.
알았다. 알만 먹지 마. 쏘리. 쏘리.
삼 일이야? 지금 불렀어?
헤딩이 커, 헤딩 똑같아.
아, 씨. 안 차, 안 차. 잡어. 아, 쏘리. 대가리였어. 미안해. Good. 톡. 톡.
아, 오늘 좋아.
아! 이 새끼 씨 화를. 어.
진짜 아프지 씨.
Sorry, sorry, sorry.
야, 아까 너 어깨 맞았냐? 아, 왜 이렇게 크냐?
삼 위. 아이고, 야, 헤딩할 때, 니 헤딩할 때 그렇게 해라, 씨.
어, 씨. 저도 이쪽이야.
어, 저도 쪽이야.
아, 좋아, 좋아.
어, 민재가 저렇게 헤딩할 줄 몰랐네. 누구냐? 나는 언제 보냐, 키퍼?
제가 웃는다. 어, 명이 웃잖아.
어, 나빠
이제.
괜찮아?
어, 아, 다 죽이려고 그러다가 씨, 내가 죽겠네요.
안 돼. 세게 줘야 돼. 소화 세게 줘야 돼.
나 안 돼, 나 안 돼, 나 안 돼.
사이. 야, 골인이야? 저기서 찬 거 아니야?
장난 아니야? 장난해?
야, 길을 열어주냐?
반 넘, 반 안 넘었잖아.
아, 뭔 소리야.
아, 씨발.
오사?
여기서 태핑했는데.
오. 이제 동점 됐구나. 좋아. 다시 해, 다시 해. 괜찮아. 세게. 아, 씨. 미안해, 미안해.
한 명만 가, 한 명만. Nice, nice.
그렇지.
오사, 오사, 오사. 일 번. 오사, 오사.
괜찮아? 괜찮아? 천천히 해. 괜찮아.
이현재, 이현재 팀 족같다 그랬어.
야, 재밌는 장면 많이 나오네.
야. 아, 씨발.
됐지? 괜찮아?
야, 수비할 때는 이렇게 안 되는데.
하!